안녕하세요. こんにちは. kitchen-GONTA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곤타 맘です. 이 채널은 한국에서 살 수 있는 재료를 쓰고 요리 초보자라도 간단하게 일본 요리를 만든 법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. 오늘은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토리노 가라아게 닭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토리노 가라아게에 대해 조금 설명하면 도리가 한국말로 닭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요리 재료에 감자 전분이나 밀가루를 묻히고 기름에 튀기는 것을 가라아게라고 합니다. 이 영상은 이자카야에서 먹던 가라아게를 집에서도 만들어 먹고 싶다. 만들어 먹고 싶은데 기름이 튈까봐 무서워서 어떻게 해야 되지? 기름의 온도 조절 잘 모르겠어. 이런 요리 초보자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. 자, 이번에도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재료만 사용하고 일본식 도리노 가라아게를 만들어 봅시다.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이 인분입니다. 한 큰술 십오 밀리리터, 한 작은술 오 밀리리터로 계량합니다. 재료는 뼈 없는 닭다리살 두 장, 오백 그램 정도, 생강가루 한 작은술, 다진 마늘 한 큰술. 조미료는 양조 간장 일 점 오 큰술, 소주 한 큰술, 일본에서 요리 전용 술이 있는데 대신 소주를 사용합니다. 참깨기름 한 큰술, 감자 전분 네 큰술, 밀가루 네 큰술. 손질 들어갑니다. 닭고기에 있는 노란색 지방을 제거하세요. 지방이 닭고기 특유한 냄새가 나서 제거하는 거 좋습니다. 포크로 닭고기를 찍으세요. 이 작업을 하면 고기에 맛을 잘 들어가게 됩니다. 다음에 닭고기는 조금 크게 썰으세요.
큰 믹싱볼에 닭고기를 넣고 다진 마늘 한 큰술, 생강가루 한 작은술, 양조간장 일 점 오 큰술, 참깨기름 한 큰술, 소주 한 큰술 넣고 잘 묻혀주세요. 양념이 닭고기에 잘 들어가 있도록 냉장고에 삼십 분, 적어도 십오 분 넣어두세요.
のタイマーを作成しました。カウントダウンを開始します。
기름 온도를 맞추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냄비에 깊이 삼 센티미터 정도 식용유를 넣으세요. 첫 번째 튀길 때 기름 온도를 백오십 도에서 백육십 도 정도에 맞춰야 합니다. 중불로 불 켜세요. 기름 온도는 나무 젓가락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무 젓가락에 물 묻히고 페이퍼 타월로 살짝 닦아서 기름 안에 넣어보세요. 온도가 백오십 도, 백육십 도가 되면 젓가락 끝에서 조금 거품이 나옵니다. 믹싱볼에 밀가루 네 큰술, 감자 전분 네 큰술 넣고 가루를 잘 묻혀주세요. 기름 온도가 확인되면 닭고기를 넣고 튀기세요. 한 번에 많이 튀기면 기름 온도가 떨어져서 바삭하게 못 튀겨서 조금 공간이 생길 수 있게 넣어보세요. 고기를 가끔씩 뒤집고 노릇할 때까지 튀기고 꺼내어주면 됩니다.
두 번째 튀길 때 기름 온도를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에 올리고 튀깁니다. 젓가락에 물 묻히고 페이퍼 타월로 살짝 닦아서 젓가락을 기름 안에 넣어보세요. 백칠십 도에서 백팔십 도가 되면 물기가 빠져서 거품이 뽕뽕 나옵니다. 센 불 켜세요. 냄비에 닭고기를 다시 넣고 일 분 정도 노릇노릇하게 튀기고 꺼내어 주세요. 접시에 옮기면 완성입니다. 완성됐습니다. 잘 튀겨서 보기 정말 좋네요. 아, 냄새도 좋아요. 잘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. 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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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보세요. 잘, 잘 튀겼죠? 음, 오이시 카리카리 간도 딱 좋네요. 어땠어요, 가라아게? 가라아게는 좋은 반찬이고 최고의 안주가 되겠죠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만약에 궁금하시는 일본 요리 메뉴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다음 메뉴는 포테이토 샐러드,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하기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.